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세 번에 걸쳐서 영화로 만들어집니다. 몇 년 전에 명량이라고 하는 이순신 장군의 첫 번째 영화, 열세 척의 배를 가지고 일본 수군 삼백 척 이상을 무너뜨렸던 천칠백만 이상이 관람했던 영화가 첫 번째고요. 금년에 두 번째 영화 한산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명량과 한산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거북선 제일 밑에서, 그 판목선 제일 밑에서 노를 젓는 수군 말입니다. 격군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노를 짓는 수군들, 이들은 전진과 후퇴와 회전 앞에서 더 빨리 천천히라는 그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서 죽을 듯이 노를 짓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를 지은 수군들의 이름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영웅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을 기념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였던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의 결과가 바뀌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아무런 이름 없이 이 땅에서 그 희생했던 젊은이들, 학도병이었던 그들, 또 알지도 못하는 생각지도 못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삼만 칠천 명의 미군이 이 땅에 와서 죽어간 일들, 우리의 기억 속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이 땅의 광복을 위해서, 독립을 위해서 기도하며 희생했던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에게 결과가 있는 것 아닐까요? 신앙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보이지 않는 역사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 거북선의 격군과 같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말씀으로 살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그들이 있었기에 우리의 삶에 결과가 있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 이하입니다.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자기 아들 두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 마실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때 아버지께서 내 좌우편에 앉게 하는 사람은 아버지께 달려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라는 이 두 제자, 그들은 근거 없이 무턱대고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겠다고 그렇게 나섰던 걸까요? 아닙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를 데리고 변화산에도 올라가시고 특별한 사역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더 수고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더 애쓰지 않았느냐, 내가 더 많이 쓰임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많이 했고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더 받아야 되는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무턱대고 들이민 게 아닙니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수고를 알고 있었고 자기들의 수고에 대한 대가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정말 야속하시게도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한 말씀도 하지를 아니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안 된다든지 내가 생각해 보겠다든지 너희의 말도 일리가 있다든지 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은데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께서 정하실 일이다 하는 얘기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고난의 잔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는 그 고난의 잔까지도 마시겠다고, 그런 고난과 아픔까지도 견뎌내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격 있지요? 좌우편에 앉을만 합니다. 그런데요, 저들 가운데 예수님 일절 얘기를 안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정하신다 말씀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편하지 못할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만족하지 못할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행복하지 못할 때가 언제일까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내가 지내면서 일터에 있으면서 동일한 선상에서 만족이라든지 행복이라든지 기쁨이 없는 이유를 우린 외부에서 찾습니다. 외부의 이유로 말미암아 내가 이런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 삶의 결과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오늘 여기 제자들에게 있어서 제자로 살아가는 일에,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그들은 불편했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앞으로 내게 주어질 은혜의 불확실함에 대하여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직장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이 가정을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내가 자녀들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하는 건 말이죠.
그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 가운데 받을 사랑, 받을 은혜에 대한 불확실 때문에 원망하며 불평하며 우리의 삶 속에 답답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제자들은 받은 은혜 없었을까요? 받은 사랑 없었을까요? 많았습니다. 그런 받은 사랑이 큰데 받은 사랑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받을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저들 가운데 나오지 않아야 될 예수님의 좌우편에 대한 내가 이인자가 되겠다고 하는 그 말을 서슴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받은 은혜 기억하십시다. 받은 사랑 놓치지 마십시다. 내게 주신 이 받은 귀한, 내가 받은 이 귀한 것 속에 내가 살아갈 때 오늘 우리 삶에 주시는 이 평안을, 이 행복을, 이 감사를 누리는 주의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저들은 많은 것 받았습니다. 근데 그 많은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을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실 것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 확실히 하자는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 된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렸습니다. 십 년을 기다려서 팔십오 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들고 나섭니다. 내게 주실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받은 은혜를 모르면 내게 주어질 것만 바라보고 살게 되는 겁니다. 왜 더 안 주십니까? 왜 빨리 안 주십니까? 왜 원하는 것을 안 주십니까? 불평이지요, 원망이지요, 아픔이지요, 갈등입니다. 그러나 받은 사랑을 생각하면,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 가운데 감사가 되는 것이고 기쁨이 되는 것이고 열매가 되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두 제자가 저들 속에 예수님의 좌우편을 얘기했을 때 저들은 좌우편에 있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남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아니, 남보다 더 열심히 했습니다. 인정받을 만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기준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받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너희의 기준으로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받게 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말이죠. 기준이 아버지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잘했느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내가 얼마나 남보다 더 많이 했느냐 하는 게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뜻이 기준이라는 얘기입니다. 신앙이 뭘까요? 기준이 달라진 게 신앙입니다.
이전에 내 판단이 있습니다. 판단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판단의 기준이 달라진 겁니다. 사랑의 기준이 달라진 겁니다. 헌신의 기준이 달라진 겁니다. 용서의 기준이 달라진 겁니다. 섬김의 기준이 달라진 겁니다. 그 기준이 달라진 게 신앙입니다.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전에는 내 기준으로, 세상 기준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 때문에 내가 죄를 알게 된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내 기준 갖고 있으면 회개할 일 없습니다. 용서받을 일 없습니다. 남들도 다 그 죄를 짓는데요. 나보다 더한데요. 근데 우리는 기준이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나누며 섬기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내 기준으로 살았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우리의 섬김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안 해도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안 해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고 싶고 그 일에 쓰임받고 싶은 은혜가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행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지니라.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때가 있어요. 이십육 절, 너희가 높아지기를 원하느냐? 이십칠 절, 너희가 으뜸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래서 우리 가운데 으뜸이 되거나 높아지는 건 잘못이다, 교만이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으뜸돼서도 안 되고 높아져서도 안 되고 그렇다는 얘기일까요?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높아지는 것은 교만이니 너희가 피할지어다. 이십칠 절에 너희가 으뜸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 너희가 꿈도 꾸지 말아야 될 것이니라. 그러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과 이십 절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오히려 우리 가운데 높아지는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섬기는 자로서 너희가 높아져라. 이십칠 절에 너희가 종으로 삶으로 너희가 으뜸이 되어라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잘못 봤다는 거예요. 여기 분명히 이십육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느냐 원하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섬기는 자가 되면 얼마든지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나오는 높은 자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높은 자가 이야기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높은 자의 첫 번째는 뭐예요? 높은 자는 책임 있는 자입니다. 책임 있는 자예요. 회사에서도 높아질수록 책임이 달라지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직분을 맡을수록 책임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제는 책임이 없어요. 책임이 없어요. 난 아무 직분이 없으니까. 아니, 성도라는 이름 자체에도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집사가 됐어요. 안수 집사가 됐어요. 권사가 됐어요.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 책임이 있는 것을, 그 책임이 있는 자리를 어떻게 해요? 섬기는 일을 통해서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분들 가운데 누가 끌고 갔습니까? 누가 위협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이것을 내 일로 생각한 사람들, 이것을 내 책임으로 생각한 사람들이 함께한 결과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 속에 이렇게 높은 자리에 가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내게 책임이 있다. 나는 권사로서 책임이 있고 나는 성도로서 책임이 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져야 됩니다. 책임 없는 삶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내가 책임져야 될 가족들이 있습니다. 내가 책임져야 될 식구들이 있습니다. 내가 책임져야 될 성도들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해야 될 내 이웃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높은 자리에 가지 말라 하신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높은 자리에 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섬기는 자, 책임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높은 자리에 갖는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에 가면 안 보이던 것이 보입니다. 안 보이던 것이 보여요. 제가 여러분보다 강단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상도 못하는 것이 제게는 보입니다. 여러분이 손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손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런 것도 여기선 다 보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자리에 가면 그게 높은 자리인데 이전에 안 보이던 것이 보입니다. 이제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근데 이제는 기도하게 되고, 이제는 찾아가게 되고, 이제는 섬기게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주여, 우리가 언제 주님을 돌보지 않았습니까? 먹을 것을 안 드렸습니까? 마실 것을 안 드렸습니까? 우리가 언제 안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들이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예수 안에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게 먹을 것을 주었노라. 언제요? 너희가 내가 마실 것을 주었노라. 언제요? 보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높은 자리, 예수 믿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순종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보이는 겁니다. 그게 내 책임입니다. 그게 내 삶입니다. 이게 있어야만 우리 가운데 나눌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은혜 받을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주께서 내게 부탁하신 일들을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섬기는 자리에 없으니까 안 보이는 겁니다. 안 보이니까 예수님이 감옥에 계신지, 예수님이 배가 고프신지, 예수님이 목이 마르신지 모르고 사는 겁니다. 안 하고 사는 겁니다. 나는 높은 자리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자리에 있습니까? 섬기는 자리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리에 있습니까? 나누는 자리에 있습니까? 오늘 높은 자리에 가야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안 보이면 집 살려고, 차 살려고, 가전제품 바꾸려고, 아이 뭐 해주려고 그거 하다 인생 끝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보여야 됩니다. 보이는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책임을 갖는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오늘 섬기는 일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 자리에 올라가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시죠? 으뜸되지 말라 이야기하신 게 아닙니다. 으뜸이 되라는 겁니다. 으뜸이 돼야만 여러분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 여러분, 높은 자리하고 으뜸이라는 자리하고는 다릅니다. 이 으뜸이라는 자리에 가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 으뜸이라는 자리에 가게 되면 여러분 남들이 못하는 거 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집사님이 못하는 일을, 권사님이 안집사님이 못하는 일을 장로님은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권사지만 종으로 사는 걸까요? 나는 성도지만 종으로 사는 걸까요? 종으로 살아야 오늘 으뜸이 되는 자리, 오늘 나를 통해서만 이루시는, 나를 다르게 쓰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 은혜가 종으로 살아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이유는 섬기기 위해서 왔고 내 목숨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내가 왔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나 죽으러 왔다. 나 고생하러 왔다. 여러분, 옛날에는요, 우리 교회 교역자가 새로 오면 제가 이렇게 꼭 인사했습니다. 목사님, 같이 고생해 보십시다. 그럼 아멘 합니다. 전도사님, 앞으로 같이 고생해 봅시다. 아멘. 근데 요즘엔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일 년도 안 돼서 가버립니다. 싫은 거예요. 내가 주의 종으로 부름받았더라도 고생하는 거 싫은 거예요. 여러분, 남의 집 딸 데리고 오고 남의 집 아들 데리고 오면서 앞으로 고생할 거다, 힘들 거다, 어렵 거다. 옛날에는 그걸 당연하게 받았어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요, 아내 될 여자가 남편 째려봅니다. 나 속였지? 나 속인 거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시대의 비극입니다. 왠지 아세요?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섬김을 통해서 오늘 회복될 사람들, 고침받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보인 겁니다. 그들의 기뻐함이 보이는 겁니다. 그들의 회복이 믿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섬기는 일 시작하는 게 어렵지가 않으신 거예요. 자녀를 키우면서 지금은 속 썩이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얘가 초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앞으로 가정을 이루고 해서 그 자라난 모습, 그 대견한 모습을 본다고 생각을 하면 부모의 마음은 기쁨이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우리 부교역자들 심방을 위해서 차를 사기로 했습니다. 집사람이 그래요. 이번 휴가비 받으면 쓸 생각하지 마라. 나 다 줘야 된다. 그거 내 거다. 제가 주신면, 교회가 요즘 형편이 어려워서 주실 줄 모르겠다면 주신다면 사실은 받았습니다. 근데 줄 생각 없습니다. 왜요? 우리 부, 부목사님들 그 새 차 타고 심방할 때 얼마나 기분 좋을까? 그 새 차 타고 심방하면서 얼마나 신나하실까? 그걸 생각하니까요, 그게 믿음입니다. 지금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근데 그게 보이는 겁니다. 그가 기뻐할 게 보이는 거고, 그가 힘낼 것이 보이는 거고, 그가 열심할 게 보이는 거고, 그가 고침받을 게 보이는 거고, 그가 회복될 게 보이는 겁니다. 예수님 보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일을 하는 거, 대속물로 내 목숨을 주는 거, 예수님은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보여야 됩니다. 내가 수고하는 것, 섬기는 것, 내가 애쓰는 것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 보여야 됩니다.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믿어야 됩니다. 그게 믿어지고 보이면 섬김 감사할 뿐입니다. 내가 믿음의 생활하는 거 기쁠 뿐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